자, 엔엘 선수 상대로 SURINI 선수가 공격력을 계속 보여줄 수 있을지.
이게 약간 관록이냐 아니면 속도냐의 싸움이거든요.
그렇죠.
만나보죠. 예, 과연 이런 빠른 속도의 수린이를 엔엘이 어떻게 상대하는지를 한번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아, 아 오히려 이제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는 건 엔엘 선수입니다. 잡기를 backdash로 잘 피했고,
뒤로 밀었어요. 급정지.
아, 일단 기다립니다.
잘 막았는데요. 방금 막기 좀 어려운 타이밍이라 봤는데. 역가드.
잡기를 이제 오디 공중 스트라이크로 처리를 할 수가 있으니까.
아, 채은형이 나가기 전에 걸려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
자, 엔엘 선수가 오히려 빠르게 라운드를 가져갔습니다.
이게 결과적으로 아 이게 시작하자마자 드라이브 러쉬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 부분을 노려주고 있어요.
똑같아요. 맞습니다. 자리 바꿔주겠죠?
뒤로 넘기고 강발 속도전 들어갑니다. 이제
자, 여기서 넘어뜨리고 다시 한번 러쉬.
속도전 들어가요.
SURINI 선수 일방적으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지르고요.
결국 오디 스파이크로 자리 바꿔주고, 이거 삼 레벨이 있거든요.
중손 잘 내미네요. 아직은 쓸 타이밍은 아니다.
아!
여기서 쓸 타이밍이다. 첫 번째 세트는 엔엘이 먼저 가져옵니다. 첫 번째 세트는 엔엘의 승리. 촥!
일단 시작하자마자 러쉬로 들어가는 게 계속 끊기고 있기 때문에 SURINI 선수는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제어가 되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시작하자마자 드라이브 러쉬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기다리죠?
그러니까 점프.
아, 근데 엔엘 선수도 습관적으로 방금 약손을 들어, 누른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거 할 거니까.
예.
예.
아, 캐논 스파이크 대공 깔끔하죠?
점프 또 뛰나요?
오!
와.
무슨, 아, 대단한 배짱입니다.
나도 지른다.
근데 또 질러요. 이거 막혔으면은 굉장히 위험했던 상황이었는데,
예. 대공 다르게 친다. 중손 깔렸고 이것도 마무리인데요.
야, 여기서 캐논 스파이크 한 번 더 들어가기 때문에 확실하게 마무리되는 상황이었습니다.
SURINI 선수 기본적으로 가드를 크게 신경을 안 쓰고 게임을 하니까.
네. 어? 잡기 낚시 좋습니다.
네. 요거는 깔까요? 아니면 예. 콤보.
아, 그냥 넘어뜨리고 공점프.
네. 잡기. 또 잡기.
한 번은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잡아요.
또 잡기 세 번.
아, 앉아 중발.
이번엔 낚시였는데. 예.
잡기 낚시를 할 거라는 확신이 있었고,
질러버렸어요. 막았고.
어?
어, 제대로 못 때렸어요.
뭐 SURINI 선수가 게이지를 날리긴 했어도 이러면 나쁜 상황은 아니죠. 어쨌든 살아남았으니까요.
마무리 갈 수 있나요? 조금 애매해 보이는데.
부족하죠.
네. 다음 상황.
아, 잡기 살짝 기다렸다 잡았습니다.
중발 마무리. 이거는 삼 레벨을 썼다고 쳐도 무방한.
네. 아, 그러네요.
예.
아무튼 씀.
그걸로 이겼다.
어, 러쉬 중발?
이게 생드라이브 러쉬, 어, 지금 강수를 조금 빨리 눌렀죠?
그렇죠.
드라이브 러쉬. 이거 엔엘도 속도 제어가 안 되는 구간이 생겼습니다.
아, 공대공!
약속 먼저 내밀었고
아, 자리 바꿔주는 콤보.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중 잡기
자, 한 번 더 나올 수 있거든요. 잡기.
점프로 또 나왔어요.
너무 쉽게 나왔죠?
맞아요. 굉장히 쉽게 내줬죠. 최은영
자, 뒤로.
질주 중발 마무리예요.
아! 레벨 삼 있죠?
SURINI 드랍이 없는 콤보를 썼기 때문에 완벽한 마무리 찍고 있는 수린입니다.
네.
세트 스코어 일 대 일 따라가지고 있는 수린입니다. SURINI.
자, 이러면 엔엘 선수는 다른 선택을 고려해 볼 만한데요. 그대로 갑니다, 케미. 아, 잠깐만요. 최은영을 중손으로 끊었나요?
어허, 대공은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케미가 캐논 스파이크가 앞으로 많이 나가는 성능이라서 사실 대공을 치기가, 아니, 대공을 안 치기가 좀 힘듭니다.
네네네. 점프를 진짜 많이 떠주고 있거든요, SURINI 선수가.
네. 한 번 더 러쉬.
이거는 그러니까 무엇을 위한 빌드업일 텐데 점프를 많이 뛰는 것은 이거는 점프에다가 충분히 시선 분산을 시켜놓고 본인이 이득 가져갈 만한 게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넘어뜨리고 넘어뜨리고 번아웃까지 생각을 할 만한데, <gasps>
아, 방금은 근데 유전 일문자가 나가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죠. 방금은 번아웃이라도 확정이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 정말 큰 실수입니다. 저 스턴까지 가져갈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Spiral Arrow 구석으로 몰고 있는 엔엘.
캐논 스파이크.
잡기로 연결.
자, 구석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SURINI? 어우.
점프 타이밍이 진짜 좋아요.
아, 그런데 이걸 어떻게 알고 perfect parry.
저 게이지는 다 모였거든요. 음악 틀고 싶은 수린인데.
네.
예. 비전축?
야,
일단 틀어, 틀자. 모르겠다, 틀자. 이거 번아웃이거든요.
이게 러쉬 특수기로 땅에 떨어진 다음에 심리를 걸었습니다. 번아웃.
생각해야 돼요. 이거 엔엘 선수도 반응이 되는 선수라, 야!
야,
할 수 있죠.
적당히 해라.
예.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은 브레이크를 걸어줬어야 되는데 그 브레이크 타이밍이 언제냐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렇습니다. 사실 방금 막혔으면은 많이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어? 포스다운에서 Spiral Arrow로 추격 잘해줬고 이러면 구석까지 갔죠. 아, 이게 좀 부담스러워요. 역가드가 캐논 스파이크로 치기가 좀 힘듭니다.
맞습니다.
퍼펙트.
아, 이거는 정셋인데 방금은 선택지가 있었거든요.
네.
세공수리검을 깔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수리검을 굉장히 아껴주고 있어요.
비전축? 선풍각?
일부러 짧게 끊어줬죠.
네. 백점프, 앞점프,
아, 반대로 엔엘 선수가 잡았습니다.
팔꿈치, 안장강손. 야, 잘 먹었어요.
드디어!
드디어 브레이크를 한번 걸었습니다.
깔고 꽝 터지고 어 강손을 점프로 파야 돼.
잡기?
이거 마무리각이거든요.
마무리죠. 이 레벨.
이 레벨이 있었기 때문에 와작 마무리.
확실한 마무리를 위해서 게이지를 써줬습니다.
예.
엔엘 선수. 러시 약손?
아, <laughs> 이게 점프를 많이 하다 보니까 드라이브 러쉬가 열리는 거거든요.
네. 그쵸. 그리고 방금은 제대로 안 깔렸고, 어, 삼 레벨!
예. Perfect parry.
어, 대쉬로 피해주네요.
어이, 낚였어요.
아, 이런 부분이 좀 어렵죠.
틀자. 일단 틀고 보자. 예, 음악을 트는 건 중요하다 보니까.
네, 뮤직 스타트 해주면서 이후 상황이 중요한데 강손 안 닿았습니다.
중발 걸렸고 자리 바꾸는 콤보.
자, 드라이브 게이지가 많으니까 지금 SURINI 선수가 오히려 압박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맞아요. 점프 두 번으로 아 유전 일문자 캐치를 못한 거는 조금 그렇죠.
오! 그쵸? 퍼펙트?
아 Perfect parry 마무리각은 안 나오는데
이거 가드하면 아, 번아웃까지 노려볼 수 있었는데. 자, 아, 참 마무리죠.
약손 이 레벨이 또 있어요. 이거 맞으면 와작 마무리 시키면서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엔엘의 승리. 수린이는 여기까지입니다.